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입니다. 자, 소폭 하락으로 마쳤습니다. 만일 이번에 그 칠월 중순에 결과가 나온다면 이번 주와 다음 주 초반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 우리가 이 칠월 중순에 만약에 허가 여부가 결정이 된다고 한다면 좋은 결과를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자, 저는 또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뭐 이를테면 이제 에프디에이의 최종 결정은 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식약처가 만일 이 에프디에이의 상황을 보고 식약처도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식약처 측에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식약처에서는 이번에 예정이 된 칠월 중순경의 허가 결정에서 아마 그 요런 결정을 낼 수 있다라고도 생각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럼 요런 결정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오늘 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그에 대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서는 여러분께 승부주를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이라고 봐요. 이거는 꼭 여러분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좀 받으시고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을 이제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 식약처가 이번에 어떤 결정을 어떻게 할까 우리가 주목되는데, 식약처에서는 글쎄요, 아마 이런 결정을 할 수도 있으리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결정이라는 게 과연 뭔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일단 뭐 수급 상황을 보면은 외인이 기관과 함께 매도가 나왔네요. 매수할 때도 있고 매도할 때도 있고, 뭐 이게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만일 반려 결정이 난다고 한다면 외인들이 이 정도 매도로 매매를 하진 않을 거예요. 좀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외인 기관 매매를 보고 반려냐 아니냐 이걸 결정할 수는 저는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시장의 기존 주도 섹터가 다시 올라오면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조금 더 눌리죠. 뭐 그다지 그렇게 제약바이오 섹터가 최근에 좋진 않아요. 요 영향도 좀 받은 정도, 그 정도로 보입니다. 네. 자, 그것도 그건데 아까 말씀을 제가 드렸던 건데요. 만약에 이번에 식약처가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다시 반려 결정을 할 수도 있고 승인을 내줄 수도 있죠. 자, 근데 물론 이제 승인을 내주면은 가장 베스트한 케이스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형식적으로 반려 결정을 하면서 조건부 승인 신청을 한번 해라, 막 이런 건의 메시지를 낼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요, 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냐면 미국 에프디에이가 아직까지 결과는 안 나왔잖아요. 이에이피 프로그램 실시를 하면서 그 경과 과정을 좀 보고 미국에서도 에프디에이에서도 승인 여부를 나중에 결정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마 식약처에서도 너네들 조건부 승인 신청 한번 해라, 막 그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도 봅니다. 그죠? 왜냐하면은 미국 에프디에이의 결과를 보면서 식약처에서도 움직이겠다, 막 이런 논리로 말입니다. 그죠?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허가 신청을 했는데 여기다 대고 너네 조건부 승인해줄게, 조건부로 승인해줄게, 이렇게 답변을 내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정식 승인 신청을 한 거지 조건부 승인 신청을 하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만일 식약처에서 조건부 승인을 내주려고 한다면 네이처셀, 아, 조인트스템 너네들 조건부 승인 신청을 해. 그러면 심사에서 조건부 승인 여부를 결정을 해줄게. 뭐 이런 식의 그 이야기를 내놓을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아, 지금 이제 미국 상황으로 봐가지고는 우리가 승인을 해줘도 승인을 해주는 것이 당연하지만, 만일 승인을 안 해주고 반려 결정, 반려 결정이라고는 하지만 정식으로 이제 너네 안 돼, 막 그런 건의 반려 결정이 아니라 너네 조건부 승인 신청을 내면 조건부 승인은 해줄게, 뭐 요런 정도의 어떤 다른 각도의 답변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아, 이거는 뭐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건데요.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가 인정을 해주고 있는데 식약처가 반려를 백 퍼센트 반려를 할 수는 없는 입장 아닙니까? 그러면 식약처에서는 어느 정도 명분을 살려주면서 반쪽아리 승인, 뭐 이를테면 조건부 승인 신청을 하면 인정을 좀 해주겠다, 이런 건에 대한 어떤 메시지를 낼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수도 있는.
뭐 그래서 우리가 여하튼 지금 현재는 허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본 겁니다. 예, 여하튼 이번에 승인이 꼭 나야 되겠고, 만일 승인이 안 난다 하더라도 조건부 승인권과 관련된 부분으로 어떤 그 상황이 전개가 좀 되면 그것도 승인을 못 받은 상황에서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차선의 대안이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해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러저러한 케이스를 다 우리가 보자고요. 일단 이번 주말 다음 주 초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건과 관련해서 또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정보가 새로운 게 들어오는 대로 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기 바라겠고요. 텔레그램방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을 케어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을 지금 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부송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